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귀농귀촌 전문 무료 상담 및 토지와 전원주택을 중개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리면서 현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은 나지막한 원경감 있는 임야로 감싸 있는 소규모 건축 가능한 토지 면적 267평을 가지고 현장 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쪽으로는 작은 내천이 접해 있고요. 저 뒤쪽으로 보면 건물과 우측 컨테이너, 우측 도로까지가 본 토지의 경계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세한 지적의 모양은 후반부에 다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건폐율은 80에 20으로 건축 가능한 토지고요. 접근성은 횡성읍내 또는 고철역사 고속도로 나들목 대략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 가능한 상태이며 수도권에서는 대략 1시간 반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경사면 없는 평면적의 토지로서 토지 면적이 267평에 하천부지 70평을 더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이 도면이 그려지는 이 부분이 토지의 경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도면 이 부분이 토지의 경계고요. 앞쪽 붉은색 선은 하천부지로서 추가적으로 본 토지에서 하천부지를 대략 70평 정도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현장 오시면 여러분이 직접 확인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금 도면이 그려지는 이 부분 대략 70여 평 정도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므로 전체적으로 활용 가능한 토지 면적은 대략 350평 정도 활용 가능한 면적이고요. 매매가는 6,700, 평당 25만원씩 여러분에게 매매 의뢰된 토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는 하천이 흘러가고 토지 좌측으로는 건축 가능한 도로가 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일조권은 서남향으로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지의 지세면이 모두 평면적을 이루고 있으므로 추가적인 토목 없이 전용 후 바로 건축이 가능한 상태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도어분 정도 함께 이주하셔도 전원주택 도어채 정도는 충분히 건축 가능한 토지며 주변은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지막한 원근감 있는 산들로 감싸 있는 아주 편안한 활용 가능한 토지로서 귀농이나 귀촌, 농지원부용으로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본 토지에서 앞 국도까지는 대략 150m 이내에 접해 있으므로 접근성이나 입지, 주변 환경 상당히 양호한 토지 면적, 전체 실사용면적 350평, 매매가 6,700으로 여러분에게 매매 의뢰되었고요. 전체적인 토지의 사용 환경을 보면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면적을 이루고 있으므로 추가적인 토목비는 전혀 없이 전용 후 건축이 가능한 상태이며, 앞쪽으로 보시면 작은 내천이 흘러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본 내천이 있으므로 생활 폐수나 생활 용수를 건축 후 배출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고요. 주변 환경은 전원생활과 또는 주변 다양한 건축물들이 소재하고 있으므로 편안하게 활용 가능한 상태이며, 물론 전기나 전화 역시 바로 인입하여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한적한 시골마을, 평면적의 토지면적, 앞쪽으로 내천, 전기나 전화, 도로 완벽한 건축 가능한 토지면적 267평, 실사용면적 350평, 매매가 6,700으로 여러분에게 매매 의뢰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내천, 앞쪽으로 보시는 내천을 따라서 조금 앞쪽으로 약 150m 정도 이동하시면 본 내천이 접하는 그림 같은 하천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적한 마을에 근거리 내천이 소재한 토지면적 267평, 매매가 6,700, 상당히 입지나 환경에서 양호한 가성비 있는 토지라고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토지 앞쪽 150m 앞쪽에 소재하고 있는 내천을 여러분이 보고 계시며, 지금 보시는 내천은 실 영상보다 현장감이 훨씬 아름다운 내천이 주변에 소재하고 있으므로 여러분에게 귀농이나 귀촌, 전원주택, 농지원부 또는 농막 용도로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마을 풍경은 혐오시설 없는 아주 편안하고 한적한 쉼과 휴식이 가능한 토지 면적 350평, 용도지역 생산관리 건폐율 80에 20, 매매가 6,700, 상당히 가성비 있는 토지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033-344-4900번 연락 주시면 현장을 통해서 더욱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본 부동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남은 하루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명문부동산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